네, 에너지와 파워 핫식스와 함께합니다. 마지막 세트입니다. 자, 먼저 보시는 프로토스 주성욱.
KT Rolster Z,
자, 주성욱 선수 마지막 5, 6세트 따내면서 다시 한번 동률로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프로스트 전장 마지막 전장에 임하고 있는 주성욱. 그리고 이에 맞서는 5시입니다. 프로토스 원이삭.
SK텔레콤 T1 파티,
자, 초반에 좋았던 기세에 비해서 후반 뒷심 약간 부족합니다. 마무리가 중요해요. 원이삭 선수입니다.
혼이 생명인 원이삭 선수가 여기서 혼이 나가면 안 되죠.
네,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혼을 불러내야 됩니다.
네, 혼이 나가도 안 되고 혼이 나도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쨌거나 그 전에까지 이제 경기 양상이 너무나 기분 좋게 풀어나갔던 원이삭 선수인데 지금 표정을 보시면 굉장히 안 좋아져 있거든요.
네,
와, 이 멘탈이 진짜 주성욱 선수는 그냥 갑입니다, 갑. 기계예요.
없어요.
네.
멘탈이 없습니다. 깨질 것도 없죠. 그냥 플레이만 하는 거예요. 기계처럼 움직입니다.
네, 원래는 이제 이런 그 후반 뒷심이 강했던 선수가 저그의 이제 김민철 선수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부각되었다면은 프로토스에는 주성욱 선수가 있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이거 뭐 세트 스코어 약간 밀린다고 해도 전혀 흔들림이 없습니다.
네, 노멘탈입니다. 강력 멘탈의 소유자 주성욱 선수고요. 자, 원이삭 선수를 위쪽으로 먼저 정찰을 한번 떠나봅니다. 양 선수 모두 관문 타이밍은 똑같고 그 이후의 빌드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공제어소 같아요.
네, 원이삭 선수는 조금 더 빠른 정찰을 해주면서 상대 의도를 보고 나서 맞춰 나갈 생각이 있습니다.
네, 자, 위쪽으로 올라간 이후에 다시 한번 가로 방향으로 떠나보고 있는 원이삭. 자, 진짜 끈질깁니다. 양 선수 모두.
네. 이 맵에서 또 하나 가능한 게 모선핵 생산 멈추고 가스 타이밍을 이제 반박자 앞당기고 바로 우주 관문을 준비해주는 패턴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도 원이삭 선수는 그런 그 빠른 우주 관문에 대한 대비할 겸 정찰 가지고 있는 거고요.
네. 자, 아직까지 정찰이 없는 주성욱 선수입니다.
그러니까요. 아예 안 하네요.
네.
네, 이 정도까지 되면은 이제 나가도 의미가 없는 시간대가 돼버렸어요. 이거는 그냥 뭐 파수기를 뽑아서 환상으로 정찰을 하던지 아니면은 모선핵으로 뭐 세로나 가로 이쪽만 한번 왔다 갔다 하던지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더블을 준비할 때도 이제 저런 식으로 주성욱 선수처럼 하죠. 네, 앞마당 확장 빨리 가져가려고 할 때.
자, 지금까지의 생각은 주성욱 선수 원이삭 해보니까 우리 둘 다 운영 싸움 가는구나. 이번에도 변수는 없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연결체 가네요.
그렇다면 이제 이걸 혼내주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3추적자 체력입니다. 연결체 지어진 지 10초도 지나지 않았는데 바로 와서 추적자가 한 개 와서 톡톡톡 건드리다가 모선핵이랑 추적자 한 개 나와서 뭐 파수기 나와서 쫓아내려고 하면은 추적자가 또 3개가 와서 톡톡 때리고 있고, 그러면 결국 연결체에 광자가 충전 걸만한 여유는 없고 이게 최선입니다. 그런데 원이삭 선수가 추적자를 먼저 늘려준 것이 아니고 황혼을 먼저 올려주게 되면은 주성욱 선수도 좀 더 대처할 만한 시간이 확보될 수 있는 거고요.
네. 자, 원이삭 선수는 지금 한시 지역에 탐사 중에 가 있는데요. 광물 한 덩이 입에 물고 대기.
야, 이걸?
보네요.
지금 타이밍에 저런 움직임이라면은 전진 수정탑 의심할 수 있죠. 다만 차원관문 유닛을 위한 수정탑이냐 아니면은 몰래 우주관문이냐 이걸 모르고는 있어요.
네. 자, 모선핵 들어오는데요. 들어오는 경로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깊숙이 파고들지 못했어요. 그리고 가까운 위치에 수정탑 하나를 건설합니다. 원이삭.
네, 여기까지의 경기 진행 상황을 놓고 보자면은 저는 주성욱 선수에게 손을 좀 들어주고 싶습니다.
네.
사관문.
일단은 이게 진짜 사관문?
오늘 처음 나오는 사관문입니다. 이거 원이삭 선수는 암흑기사면 나 그냥 졌다 생각하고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끝장 보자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주성욱 선수는 불멸자가 독이 나올 때까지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
자, 이거 앞마당 가져간 이후에 안티 점멸 추적자 빌드인데 일단은 초반에 정찰까지도 생략하는 과중에 주성욱 선수가 완전히 타이트하게 가져가고 있는 움직임이거든요.
네.
근데 무리하면 안 돼요. 이게 상대도 완전 올인이기 때문에.
네.
자, 원이삭 선수는 이거 완전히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되는 빌드고요.
자, 앞마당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원이삭.
주성욱 선수의 빌드가 점추를 먹는 빌드이긴 합니다만 점추에게는 항상 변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점멸이라는 그 컨트롤 여지, 그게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고 아직까지 그냥 가만히 대응하고 있습니다.
자, 걸었어요.
광자 충전 한번.
지키겠다는 건가요?
자.
약간 늦었어요. 근데 그렇다면 나와야죠. 나와서 막아야죠. 자, 그리고 광전사!
어!
와! 이거 방금 파수에 소환했어요.
야!
방금 파수에 소환했어요.
와, 이러면 완전 멘붕이죠 지금.
아, 귀환했어요.
와!
우와, 주성욱 여기서 이런 결정적인 한방.
와, 이 뒤를 노리는 플레이가 주성욱을 살립니다.
아니, 불멸자, 이거는 불멸자 수를 모으는 게 생명입니다.
네.
한번 본진으로 귀환해서 가는 동안에 불멸자 2기, 3기 이렇게 쌓이면 끝나는 거거든요.
와, 그렇죠. 이게 보통 두 개 모으면 팽팽하고 세 개 모으면 막았다고 표현하는데 세 개 충분히 모을 수 있죠.
원이삭 선수는 뭡니까? 여기서 뭐 아니면 도승부수 걸어야 되겠다 했는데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게 뭡니까?
아, 적어도 최소 상대 앞마당 연결체는 날려버리고 오는 귀환이 됐어야 됩니다.
네.
네, 그래도 이미 원이삭 선수는 길을 건넜습니다. 지금 이미 돌아갈 수가 없고 관문 4개거든요. 이거 점추 아니면 답이 없습니다. 무조건 가야 됩니다.
올라갑니다. 원이삭 여기에 모든 걸 걸어야죠. 또 돌아가나요?
다시 한 번 더.
또 돌아가나요?
근데 이거 이제 더 이상 뺄 수 없거든요.
불멸자 두기 대기.
이거 원이삭 선수는 말도 안 될 만큼의 역장 튕기기로 불멸자 바보 만들어서 이겨야 됩니다.
와, 이미 상황이 힘들어진 것 같은데요. 일단 역장으로 불멸자 갉아먹는 플레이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환상거신.
자, 환상으로 시야 확보.
이거 시간 계속 끌리면 안 돼요.
또 돌아가요.
하지만
광전사 세기.
무혈입성이거든요.
그냥 들어갑니다.
이쪽 불멸자가 있고요.
병력 소환이 여기에 이루어져야 되는데 본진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승리의 불멸자 3개 나왔어요. 3개면 보통 막습니다.
삼불멸자
환상 이거 뭐 그냥 다 쓸어버릴 수 있죠.
시간의 곡 사용하면서 여기에 모든 것을 걸어봅니다만 불멸자 세기가
야, 주성욱 꺾기가 이렇게 힘듭니까?
그래도 원이삭 끝까지 한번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어떻게든 불멸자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 불멸자 두기 남아있습니다.
불멸자를 자, 역장
밀어붙이고 있어요. 한 개 끊었고요.
튕기를 쳤는데, 아, 하지만 천하의 불멸자 다시 한 번 더.
아, 뒷전멸. 다시 한번 추가 소환이 또 들어갑니다. 주성욱.
와, 이거 뭐죠? 병력 생산해서 막아도 될 만한 타이밍인데.
네.
이러면 본진에 또 추가 소환해야 되고요.
아, 불멸자 한 개 더 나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 파수기도 없어요, 원이삭 선수는.
아, 체력도 많이 낮아져 있거든요.
아, 여기 막아야 됩니다. 여기 불나고 있어요.
아, 왜 SKT1 선수들은 주성욱 선수만 만나면 이렇게 작아지나요?
손 놔요. 손 놉니다.
와, 그 3대1 유리한 스코어에서.
와, 진짜 기계 같습니다. 엄청난 멘탈의 소유자 주성욱이고요. 자, 여기 역장 활용하면서 어떻게든 지켜보려고 합니다만 추가 병력이 또 옵니다. 또 왔어요.
와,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좌절이죠. 이걸 보는 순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원 채취 안 되고 있죠. 살리기에 급급합니다. 이 병력 아직까지 정리가 안 되고 있고요.
본인 생명이 원이삭 선수 이미 유체 이탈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파수기까지 정리가 되고요. 불멸자는 3개입니다.
와, 그렇습니다.
주성욱이.
굉장히 슬픈 상황이죠. 혼이 나가 있는 상태에서 혼나고 있어요, 지금.
아,
상대가 앞마당에 없어야 그나마 미래를 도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앞마당 잘 돌아가요. 자원 많이 먹고 있어요.
네, 이거 진짜 주성욱 선수 이기려면 2인분 복권 싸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거 할 수가 없을 정도의 경지입니다.
불멸자 3개가 너무나 크게 느껴집니다.
네, 뭐 세트 스코어 내주면 뭐 어때? 최종적으로 내가 이기면 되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주성욱 선수.
아, 원이삭 선수. 자, 그렇다면 이 이후에 어떤 선택을 할지.
아, 시간 안 주죠. 샴페인은 조금 더 일찍 터뜨려야 제맛이거든요.
자, 역장 막아야죠, 입구.
자, 입구가 그런데 열려 있는데요. 파수기 한기 반응이 없습니다.
믿을 것 파수기.
역장.
아, 근데 이걸 막아도 결국에는 이제 시간을 조금 늦춘다 뿐이지 저걸 뿌려서 갉아먹는 플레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가스가 없어요, 가스. 추가 파수기를 소환할 가스가 없어요, 원이삭 선수.
자, winning rush가 될 것 같습니다.
열렸습니다.
우승을 확정짓는 러쉬가 될 듯.
주성욱 선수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2연속 대회 우승이거든요.
아, 탐사정 동원.
그리고 SKT1은 11연패입니다. 11연패.
승리의 산물멸자거든요.
불멸자 세계가 위풍당당하게 툭툭툭툭툭툭!
와, 잡히지도 않아요, 잘 불멸자는.
그게 불멸자 아닙니까?
와, 주성욱 대단합니다, 진짜.
잡히지 않는 불멸자처럼 주성욱도 잡히지 않는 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어떻게든 어떻게든 오늘 살려보려고 하지만 돌아오질 않고 있어요.
손을 놓을 수밖에 없고요. 탐사정까지 제거합니다.
야, 남아있는 건 주성욱의 추적자뿐.
네.
지지치라 이거죠. 위닝 세레모니까지 이어집니다.
네, 진짜. 와, 3대1에서 한 경기 한 경기 따라잡기 시작을 하더니 연결체까지.
야, 이것까지 지어주면 진짜 멘붕인데 지금도 차마 제재를 못 주고 있는 원이삭이에요. 제재!
GG! 주성욱 정말 강력합니다.
와, 이런 경기가 또 나오네요. 사실 원이삭 선수가 뭐 전체적으로 오늘 분위기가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이긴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인 평균적인 원이삭 선수의 경기력은 정말 좋았습니다. 정말 좋았지만 결정적일 때 주성욱 선수의 이 각성이 네, 터져버렸습니다. 이 각성이 되기 전에 잡았어야 했는데 3대1 스코어에서 마무리 짓지 못했던 것이 원이삭 선수에게는 가장 후회될 수 있는 경기였죠.
네, 진짜 주성욱 아니면은 이 위기 상황에 누가 그 광전사를 전진해서 소환을 하겠습니까? 그것도 색이나. 네, 그것이 결국에는 원이삭 선수에게 대규모 귀환을 하게끔 강요를 했고, 거기서 사실 승부는 끝났죠.
네, 그렇죠.
네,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결국 우승을 차지한 선수는 주성욱 선수가 됐습니다. 자, 멋진 경기를 선보여준 이 양 선수와 먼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이삭 선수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았기 때문에 쉽사리 나오지 못하고 있는 원이삭 선수인데요. 자, 원이삭 선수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멋진 경기력으로 우승을 차지한 주성욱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GSL 최근 대회 우승했죠. Global Tournament 우승했죠. 두 대회 연속 석권입니다. 진짜 주성욱의 시대가 열렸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결승전 하면서 초반에 좀 꼬여가지고 좀 오늘 경기 힘들 것 같았는데 예, 마지막에 한 경기 한 경기 그냥 스코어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한 경기씩만 생각하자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위에서 중계하면서 또 팬분들은 경기를 보면서 분명히 멘탈이 흔들릴 법한데 그 멘탈을 꽉 잡고 경기를 했단 말이에요. 당황한 순간, 흔들린 순간 없었습니까? 없었다면 어떻게 극복했나요?
예, 당황할 때마다 저희 감독님이 이렇게 들어와서 멘탈을 제대로 잡아주셔가지고 예, 이렇게 이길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자, 감독님의 역할이 컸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시드를 받고 8강, 4강, 결승까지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셨는데 사실은 한국 지역 선수들뿐만 아니라 다른 다양한 지역의 선수들까지 함께 했었거든요. 문성원 선수와 개인적으로도 한번 붙은 이번 대회인데 어땠나요? 한국 지역의 선수들과 다른 지역의 선수들 좀 차이가 있었습니까? 느낌은 어땠나요?
솔직히 다른 지역 선수들 좀 솔직히 자신 있었는데 솔직히 무조건 이길 줄 알고 좀 가볍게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예, 진짜 이제 방심하지 않고 예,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한국 지역 선수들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선수들도 멋진 경기력을 보여줬다라고 주성욱 선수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오늘 개인적으로 승부처를 꼽는다면 몇 번째 세트를 꼽으십니까?
5세트였나? 알터짐 요새에서 되게 심리전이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서로. 원래 점멸 추적자가 오는 줄 알고 제가 더블 로보를 했는데 원이삭 선수가 또 더블인 걸 눈치채셔가지고 빌드를 갑자기 바꾼 것 같은데 그때 몰래 two star가 적중하면서 네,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야말로 주성욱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두 대회 연속 석권, 이제 GSL 코드 S 개막합니다. 그 대회 그리고 앞으로의 대회 주성욱 더욱더 강력해지겠다. 팬 여러분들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2014년 해를 일단 제 해로 만드는 게 목표였으니까 아직 반도 안 지났어요. 6월 달도 안 지났기 때문에 남은 대회도 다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준우승에 머물렀지만 정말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팬들을 열광케 했던 원이삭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이 아쉬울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일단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약간 역스윕 당하면서 진 기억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지니까 정말 많이 아쉽고 제 자신한테 아직도 좀 많이 화가 나네요, 지금. 너무, 너무 팬들에게 좀 안일한 모습을 많이 보여준 것 같아서 경기력이 그래서 좀 너무 죄송하고 팬분들한테, 그리고 우승 못해서 너무 또 죄송하네요, 팬분들한테.
네, 아, 굉장히 큰 아쉬움을 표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지금 터져나오는 박수처럼 원이삭 선수 플레이를 보고 많은 분들이 감동을 받았고요. 큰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자, 아쉽게 패했지만 우승을 차지한 주성욱 선수에게 한마디 부탁드린다면요.
어, 솔직히 좀 큰 무대에서 제가 붙어보고 싶었는데 그게 오늘에 이렇게 기회가 와서 붙었는데 제가 정말 인정하는 선수예요. 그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정말 잘하는 선수였는데 근데 오늘 경기 한 번 한 번, 한 경기 한 경기 할 때마다 서로의 개념이 너무 높아가지고 정말 재밌게 했고요. 그리고 제가 한 수 배웠다는 거에 대해서 위안을 삼으려고요. 그리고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아, 우승을 축하해주는 원이삭 선수의 모습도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GSL도 남아있고요. 2014년 많이 남아있습니다. 비록 준우승에 그쳤지만 앞으로 원이삭 남은 데 다 잡아버리겠다. 팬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잖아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팬분들이 저에 대한 인식이 넌 8강 위로 못 올라간다라는 이미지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화나가지고 저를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이번 Global Tournament 정말 이 악물고 연습했어요. 진짜 우승하고 싶어가지고 인식을 다 바꿔놓으려고. 근데 이만큼에서 만족하지 않고 이번에 시즌2 GSL 열리는데 거기서 무조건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원이삭 선수의 앞으로 2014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멋진 승부를 펼쳐 보인 두 선수와 인터뷰를 나눠봤고요. 이어서 2014 핫식스 GSL Global Tournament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와 파워 핫식스가 협찬하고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가 후원하며 GOM EXP가 주최하는 2014 핫식스 GSL Global Tournament 시상은 그래텍 박대진 상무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소개합니다. 2014 핫식스 GSL Global Tournament 대망의 우승 KT 롤스터 주성욱! 네, 2014 핫식스 GSL Global Tournament 한국, 유럽, 북미 지역의 대표 선수들을 모두 제압하고 우승을 거머쥔 선수는 주성욱 선수였습니다. 주성욱 선수에게는 상금 7,560달러의 상금과 우승컵이 주어집니다. 다시 한번 주성욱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수고해주신 우리 박대진 상무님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2014-6 GSL Global Tournament 막을 내릴 시간이 됐습니다. 한국 지역의 선수들뿐만 아니라 아메리카 지역과 유럽 지역의 선수들까지 정말 뜨겁게 혈전을 펼쳐줬는데요. 마지막 우승은 주성욱 선수, 그리고 준우승은 원이삭 선수가 차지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끝이 아니죠. 4월 30일 수요일 드디어 코드 S 이번 시즌 두 번째 시즌입니다. 코드 S 경기 A조 개막전 펼쳐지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성원, 응원 그리고 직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승을 차지한 주성욱 선수의 우승 세레머니 함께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성욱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